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구매할 만한 한국 에스유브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은 계속해서 세계 시장을 뒤흔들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고급스러움, 효율성까지 올해 라인업은 정말 기대할 만한 모델들로 가득합니다. 먼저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형 현대 투싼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은 더 날렵한 엘이디 라이트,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 그리고 조각 같은 측면 라인으로 훨씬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에는 스포일러와 최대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눈길을 끕니다. 실내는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적용된 듀얼 스크린 레이아웃이 돋보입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약 백팔십칠 마력, 외에도 하이브리드, 이백이십육 마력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됩니다. 연비 또한 탁월합니다. 가격은 약 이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고 트림은 약 삼천팔백만 원까지 예상됩니다. 출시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이번 모델은 부메랑 모양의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대형 tiger nose 그릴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후면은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실내는 더 넓고 기술 중심으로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본 이 점 오 엘 가솔린 엔진 백팔십칠 마력과 일 점 육 엘 터보 하이브리드 이백이십육 마력 옵션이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오십오 킬로미터 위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약 이천구백만 원부터 사천백만 원까지 예상되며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 정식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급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주목하세요. 이 프리미엄 중형 에스유브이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세련된 쿼드 램프와 깊이감 있는 전후면 디자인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실내는 고급 가죽 시트, ambient light, floating center console 등 럭셔리함이 가득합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오 엘 터보 삼백 마력과 삼 점 오 엘 twin turbo 브이식스 삼백칠십오 마력 그리고 전기차 모델인 지브이칠십 이브이 사백이십구 마력 사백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제공됩니다. 가격은 가솔린 모델은 약 사천구백만 원부터 전기 모델은 약 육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출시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초로 예상됩니다. 또한 주목할 모델은 바로 기아 이브이나인입니다. 이 전기 삼 열 에스유브이는 각진 디자인과 미래적인 디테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Flush door handle, 독특한 조명 시그니처, 높은 roofline이 강력한 존재감을 줍니다. 실내는 평평한 바닥과 지속 가능한 소재 사용으로 여유롭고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디지털 인터페이스도 강화되었습니다.
후륜 구동 이백일 마력부터 에이더블유디 듀얼 모터 삼백칠십구 마력 버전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되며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와 이십오 분 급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가격은 약 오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대 팰리세이드도 다시 한번 SUV 시장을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더 각지고 박스형의 외관 디자인으로 이전보다 훨씬 터프한 느낌을 줍니다. 수직형 헤드램프, 새로운 그릴, 스퀘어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실내는 더 커진 스크린과 새로운 소재, 향상된 안전 사양이 특징이며 기존의 삼 점 팔 엘브이식스 엔진 이백구십일 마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하이브리드 버전 추가 소문도 있으며 기본 가격은 약 사천만 원부터 최고 트림은 약 오천삼백만 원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쯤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니로 이브이입니다. 도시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독특하고 공기역학적인 외관을 유지하면서 C필러의 컬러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와 디지털 클러스터, 향상된 시트 편의성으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배터리와 이백일 마력 모터를 탑재해 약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 스타일을 모두 잡은 모델로 약 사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출시가 예상됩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한국 SUV 시장은 전례 없는 다양성과 기술력으로 무장해 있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는 각자의 방향에서 스타일과 성능, 가치를 모두 잡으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SUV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이번 라인업을 꼭 주목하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기대되는 이천이십오 년 SUV 모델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